문재인 대통령은 17일 박상기 법무부 장관의 제청을 받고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검사로 재직하는 동안 부정부패를 척결해왔고 권력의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강직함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서울중앙지검장으로서 탁월한 지도력과 개혁 의지로 국정농단과 적폐청산 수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검찰 내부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두터운 신망을 받아왔습니다. 윤석열 후보자가 아직도 우리 사회에 남아있는 각종 비리와 부정부패를 뿌리 뽑음과 동시에 시대적 사명인 검찰개혁과 조직 쇄신 과제도 훌륭하게 완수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영상과 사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답 받겠습니다.
관세청장에는 검사 출신인 김영문 변호사를 임명했는데 이것도 이례적인 인사라는 평가입니다.
관세청장으로는 김영문 변호사가 임명됐습니다. 김 청장은 검찰 출신으로 기재부 관료 출신들이 주로 맡아온 관세청장을 검사 출신이 맡기는 39년 만입니다. 이렇게 깜짝 발탁된 김 청장도 노무현 정부와 인연이 있습니다. 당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민정수석을 맡았을 때 민정수석실에 파견돼 행정관으로 근무한 겁니다. 이 때문에 관세청이 면세점 선정 등과 관련해 지난 정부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받는 상황에서 김 청장을 임명한 것 자체가 관세청 개혁 의지를 밝힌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JTBC 윤영탁입니다.